오늘의 게스트.
손혜원 의원 나오세요.
자, 이게 뭐예요, 이게?
제가 이거 하나 만들어 왔어요. 여러분들 보시기 좋게.
김종인 추 선생에 대해서 오늘 연구한 결과를 발표한다고 들었습니다. 맞습니까?
저는 이제 항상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건데, 저는 김종인 의원님하고 굉장히 오랫동안 알고 지냈어요. 20년도 넘게 알고 지냈고.
3대 멘토 중에 한 분이잖아요.
네. 저는 사실 여기 올 때까지도 물론 그랬고, 그분에 대한 그 믿음 같은 것들이 여러분들하고 많이 달라요. 그런데 정청래 의원 그 공천 탈락시키는 그 순간부터 제가 이분이 왜 이러실까? 이분이 왜 이러실까라는 의문을 갖게 됐고, 지금도 이분이 하시는 행동에서 이분이 왜 이러실까라는 의문이 많이 있어요. 그런데 이분이 박근혜 대통령을 도울 때부터 하셨던 말씀이 있어요. 나는 대통령 될 사람을 도울 것이다. 근데 그 얘기는 나쁜 쪽으로만 들을 수 없는 것이, 이제 연세가 많으시고 그러니까 내가 준비했던 이 경제민주화나 그리고 통일 이후의 한국의 경제 이런 부분들을 연구를 많이 하셨는데, 그것들을 써야 되는데, 이 나라를 경영하는데 써야 되는데 대통령을 도우면 그 대통령이 나한테 그 일을 시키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을 하신 거죠.
그게 얼마나 바보 같은 생각입니까?
근데 노무현 대통령 때도 필요할 때는 와서 도와달라 그래서 뭐 만들어드리고 이렇게 했는데 되고 나서는 다 등을 돌리더라. 근데 그때 제가 김종인 박사님한테 그 얘기를 들을 때는 아, 그 사람들이 나쁘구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박근혜 대통령까지도 돌렸을 때만 해도 야, 이분이 많은 그 선거에서 도움을 드렸는데 이렇게 등을 돌리는구나 했었는데, 제가 들어와서 문 대표님한테서 이 당권을 넘겨드리고, 그리고는 이제 총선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그때 딱 의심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 이분이 왜 이러실까? 라고 했었는데, 그 뒤에 이제 우리가 오늘 이제 계속 드리는 말씀은 뭐냐 하면은, 대통령이 될 사람을 도우면 문재인을 도와야죠. 그쵸? 그런데 왜 이분이 문재인은 계속 이제 공격하고, 그리고 다른 사람들, 문재인보다 반도 안 되는 지지율에 다른 사람들한테 자꾸 관심을 주실까?
디스를 하고. 네. 그것도 계속 바뀌어요. 관심 있는 사람들이.
이거 바뀌는 게 오늘의 이제 얘기입니다.
다 돌아다녔어.
이게 지금, 이게 6월 17일 날 단식 중단됐을 때, 이제 그때부터 시작입니다.
거의 대선 주자들.
작년에 이재명 성남시장이 단식을 했던 적이 있죠. 그렇죠?
예산 관련해서.
예산 문제 때문에.
예.
그래서 저희가 단식 중에 파파이스 가서 방송을 한 적도 있어요. 근데 그때 단식을 중단하면서 이재명 시장이 뭐라고 그랬냐면 김종인 대표가 저를 살려주셨다.
왜냐면 이분이 나가셨어요. 그래서 야 이제 그만해라. 내가 너 얘기하는 거를 충분히 우리가 들어줄게.
네. 당시 비대위원장이었던 김종인 대표가 광화문에 가가지고 이제 그만하라고 했죠. 그랬더니 이제 이런 멘트를 친 거예요. 나를 살려주셨다.
네.
예.
그 다음에 8월 15일 날 이 사이에 몇 번 만나셨겠죠.
예.
그 덕혜공주를 같이 관람을 합니다.
덕혜공주 영화를 같이 관람했을 테고.
거기서 다시 멘트가 나와요. 이재명 시장은 시기적절하게 risk taking을 잘한다.
예. 그리고 멘트를.
그리고 나서 12월 6일 날 탈당
이때가 이제 이재명 시장이 지지율이 가파르게 올라갈 때죠.
올라갈 때예요.
탄핵 정국에. 예.
그러니까 탈당을 권유했다라는 이제 기사가 나오고 사실이 아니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면서 앞으로 더 약진할 가능성이 있다.
특히 왜
개별 대선 후보로 나와도 충분히 승산이 있다. 이때 막 이재명 시장이 탈당할지도 모른다는 소문이 기자들 사이에서 막 돌았어요.
개별 대선 후보로 나와도 승산이 있다는 말은 탈당해서, 예, 무소속이나, 예.
탈당이죠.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진짜 여기서 조심해서 보셔야 될 거는 김종인 대표의 지금 포텐셜 파워가 남아있는 게 뭐냐 하면은 밖에서 다른 당들을 다 모을 수 있다는 거죠. 바른정당의 국민의당을 모을 수 있다는 거죠.
네.
근데 모으려는데 단 하나가 부족한 거예요. 대선 후보가 없는 거야. 지지율이 제대로 된 20% 넘어야지 뭘 한번 해보겠는데 빅텐트라고 말하는 것들이 있지만 이거는 빅텐트하고도 조금 다른 게 문재인만 빼고 다 모이겠다는 거예요.
자기가 판을 깔아서 자기가 만들겠다는 거죠.
그렇죠.
한마디로.
근데 그 판을 사실은 이분이 가면 바른정당하고 국민의당은 모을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우리 당에서도 한 20명은 따라 나간다는 거죠.
자기 생각에는. 예.
20명, 30명, 30명 하면은 여기서 우리 당만큼의 사람이 되는 거예요.
소위 이제 비문, 민주당이 아까 잠깐 얘기했던 민주당의 비문, 바른정당, 국민의당을 본인이 대선 후보 하나, 유력한 대선 후보 하나 나가서 만들 수 있을 것이다, 판을.
그렇죠.
이런 생각을 계속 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여기서 그 개별 대선 후보라는 거는 이재명 너 여차하면 이대로 계속 지지율 오르면 잘해봐. 그리고 탈당하면 내가 나가서 너 대통령 후보 만들어줄게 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럴 때 이제 이재명 시장이 화답을 했어요.
그렇지.
나는 탈당 안 한다. 지면 승복할 거다. 똑깍 돼버렸어요, 여기서.
근데 이제 그게 중요한 게 12월 6일 있고 12월 21일 있잖아요.
예.
그 사이에 무슨 일이 벌어졌을까요? 지지율이 떨어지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탄핵도 있었네요.
그러면은 이 양반은 그렇지.
탄핵 인용 이후에 이재명 지지율이 이제 떨어지기 시작했죠.
예. 그 상승세가 이제 꺾이기 시작, 이때만 하더라도 그래도 여전히 2등이었어요.
떨어졌어요. 꺾이니까
예.
네. 그런데 또 꺾이니까 이제 이분이 보는 건 뭐냐면 지지율이 계속 올라가야지 꺾이면 그거는 소용이 없는 거지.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조용해지면서 다음 거 보십시오. 그리고 이제 여기서 1월 3일 날 이 반기문 안정감 주는 지도자로 이제 거론을 해요. 근데 사실은 제 느낌에는 김종인 박사는 반기문을 썩 좋아하지 않아요.
네. 하지만 갈아탈 수 있는
그렇지만 갈아탈 수 있는 여지를 남겨놓고 있어야 되는 거죠.
예.
왜냐하면 지지율이 오르고 있기 때문에.
네.
그런데 이제 왔어요. 1월 13일 날.
만날 용의가 있다.
그리고 만나고서 만났다 안 만났다 막 이랬죠.
만났다.
근데 이 양반이 이렇게 비밀리 회동을 하고는 안 만났다고 하는 거를 몇 번 했어요.
믿을 만한 사람이 못 되는군요.
아니, 그러니까 아직은 숨겨놓고 싶은 거죠. 왜냐하면 이 지지율이 어디까지 올라갈지를 봐야 되기 때문에.
네.
그죠? 그랬었는데 그 다음에 1월 30일 날 여기서는 이제 지지율이 떨어졌어요.
자신이 주인공이라는 생각을 버리지 않으면 도와줄 수가 없다.
요건 신문에 나온 멘트들이에요. 이러고 나서 바로 2월 1일 날 그냥 그 지지율 때문에 이분도.
네. 세 번째 후보. 아, 이제 또 안희정이 나오는군요.
여기서 지금 이제 1월 31일 날 반기문이 탈당하기 전날 바로 이런 기사가 나와요.
시간이 이제 딱 이어지네요.
네.
12월 달에 눈여겨다 버리고.
사랑은 움직이는 거거든.
이제 안희정한테 눈독을 들이기 시작했어요.
그렇죠. 여기 안희정을 만나 탈당 권유.
예.
이 탈당 얘기는 똑같아요. 아까 이재명하고 똑같은 케이스예요.
여기는 실제 이런 얘기가 오갔는지 아닌지는 몰라요.
기사가 나와요. 김종인 안희정 만나 탈당 권유. 그때 그날 바로 탈당 권유 말도 안 되는 소리. 그리고 2일 날 탈당 얘기가 있지도 않았는데 왜 나왔는지 모르겠다. 이분들이 근데 여기서 보면 그 이재명 시장보다 안 지사가 훨씬 더 적극적으로 화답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화답을 하는데 여기서 하고 나서 그다음에 그 대연정 발언이 나오는데 내가 이 전에 거 하나 하라는데 우리 그 계속 이걸 말을 안 듣는데
보좌관이 말을 안 들었다는 혼잣말을 한 거예요. <laughs>
보세요. 이 대연정 발언이 이게 안 지사가 전에부터 옛날 노무현 대통령도 그랬고 대연정 얘기를 했었지만 저기서 2월 2일 날 이 사람이 대연정을 얘기를 왜 했을까요?
예.
김종인 박사를 만나고 용기를 얻었겠죠. 지금쯤 내가 이 얘기를 꺼내도 이제는 뒤에서 받쳐줄 사람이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겠죠. 그리고 2월 7일 날 바로 화답이 나와요. 안희정의 대연정 가장 합리적인 이야기. 그러니까 둘이 서로 야 각자 언론을 갖고 이렇게 얘기를 하자.
괄호치고 내가 한 얘기.
오늘 여기 제가 드리는 말씀은 전부 제 상상력입니다.
근데 여기서, 저는 여기서 이때까지는 대부분 동의하는데 여기서 그 안희정 도지사가 그 김종인 이야기를 듣고 대연정을 얘기했다. 요거는 저는 아니라고 봐요. 이 양반은 원래 하던 얘기예요, 이건.
아니에요. 하던 얘기인데 그걸 입 밖에 쉽게 못 냈죠.
예, 근데 이거를 냈어요. <laughs> 냈는데 주목을 받지 못했는데 저는 요거는 픽업한 거라고 봐요.
옛날에.
안희정이 이런 얘기를 하자 김종인이 이걸 픽업해서.
아, 그러니까 저쪽에는 처음 둘이 만날 때는 이미 대연정 얘기를 주고받았는데 그거 말 된다.
예.
너 그거 밀어봐.
예.
이랬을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렇지. 이 얘기는 그냥 했을 수 있어요.
그 자신감이 없이는 여기서 지금 안 지사가 쉽게 이 얘기를 꺼낼 수 없습니다.
안희정이 김종인 때문에 힘을 받아서 이렇게 했다고까지는 저는 해석을 하진 않는데 요거를 픽업했다고는 생각해요. 확실하게.
여기서 보시면 2월 8일 날 이거 보세요. 여기서 전권을 주겠다는 얘기가 나와요. 바로 뒷날. 김종인에게 그 집권 후 경제정책 전권을 나는 줄 수 있다라는 것을 던지는데 이것이 그냥 던진 게 아니라 서로 미리 얘기가 있었다는 얘기죠. 대연정 얘기가 나오기 전에. 그리고는 2월 9일 날 아니다. 둘이서 하루 뒤에 하루씩 차이를 두고 아니라고 얘기를 해요.
<laughs> 요거는 좀 소설인 것 같긴 한데 <laughs> 어쨌든
아니야. 그러니까 왜냐하면 이거는 시기를 본 거예요. 근데 안희정 지사는 빨리 얘기를 하고 싶었을 거예요. 그런데 이분이 왜 그 얘기를 빨리 못하게 했을까? 지지율을 봐야 되니까.
진짜.
지지율을 봐야 되는 거예요. 그때 지지율이 승승장구 오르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계속. 그러니까 지지율이 좀 나오고 난 다음에 이분이 보세요. 안희정한테서는 노무현 대통령 초기고 문재인한테서 말기 모습. 또 디스를 하는 거야. 2월 14일 날. 그리고 안희정 지지율 상당히 더 많이 올라갈 가능성도 있다고 보인다. 그거는 당연히 이때부터 차곡차곡 올라가고 있으니까. 그리고는 이분이 독일을 가면서 갔다 와서 뭐 한다 그랬죠?
뮌헨 구상을 밝히겠다.
뮌헨 구상 거기 뭐 나오지? 자기가 순교한다 그러잖아요.
예, 민현 구상.
그 순교라는 건 저는 이렇게 뜻이 들려요. 내가 대통령을 더 이상 도와주지 않겠다고 만들기에 나서지 않겠다고 했지만 이제 그 순교 얘기는 한 번 더 대통령 만들기에 나가겠다라고 얘기를 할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그 김종인 대표가 계속 개헌 얘기를 하잖아요. 내각제 개헌.
예, 예.
그리고는 지난번에 자기가 만약에 대선에 나간다면 나는 3년 가겠다. 3년만 하고 그때 경제만 살려놓고 그만두겠다라고 얘기를 했죠.
대통령 임기 3년 단축.
3년.
본인이 나가겠다는 말을 한 건 아니었죠, 그때는.
아니 근데 그게
그러니까 다음 대통령은 3년만 해라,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본인이 나가겠다는 생각이 많이 들을 때였었어요. 근데 그게 지지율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는 요거는 나중에 편집해 주세요. 얘기할 테니까. 요건 편집해 주셔야 돼. 어떤 기자한테 왜
요거는 살려야 되겠다고. <laughs>
그래서 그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게 언제냐면 총선 끝나고 얼마 안 있어서요.
농담을 했겠죠, 그때는.
아니야? <laughs>
그랬는데 지금도 이 자기가 대중성이 없다라는 걸 알고 계세요. 그러나 이제 답답한 거죠. 대통령 만들어서 그 사람한테 경제정책을 해준다라는 것 자체가. 그러니까 내가 나가서 그냥 하면 어떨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게 쉽지 않은 일이라는 걸 알면서 저는 지금 이제 뮌헨 구상에서 나올 다음번 제가 생각했던 것이 이것도 제 상상입니다. 저는 안희정을 내가 돕겠다라고 공표를 하면서 내각제 개헌 투표, 국민투표와 대통령 선거를 같은 날 하자. 그리고 이것을 3년만 하겠다. 나는 대통령 나가면.
그건 언제 할 거냐? 만약에 탄핵이 기각이 되면 할 거라고 봐요. 나는.
그렇지.
기각이 되면.
저는 기각이 돼도 인용이 돼도 할 것 같아요.
인용이 되면 그게 안 먹힐 텐데. 예.
아니죠. 우리 당의 경선을 앞두고 할 거라고 봐요. 저는 탄핵의 결과가 나오면 이게 나올 거라고 생각했는데 여기서 우리 김 박사님을 피곤하게 만드는 일이 벌어진 거지. 뭐? 선의.
<laughs> 선의. 응? 안희정의 선의 발언.
선한 의지 때문에 지지율이 떨어질까봐 지금 너무 걱정하시는 거예요.
예.
떨어지면 안 되거든요. 계속 올라가야 되거든.
그러면 안희정도 또 버리는 거예요?
아니죠. 이제 버릴 카드가 별로 없어.
근데 이제 이게 지금 그런데 이제 그 카드가 저는 이게 궁금한 게 제가 오늘 총수님한테 이걸 여쭤보고 싶은 게
나무 카드가.
나한테도 여쭤보세요.
만약에 어저께 물어봤잖아.
바로 옆에 있잖아.
내가 어저께 물어봤잖아. 어제 물어봤는데 제가 속 시원한 대답을 못 받았어요. 만약에 탄핵의 결과가 나온 다음에 지금 안희정과 두 분이 우리 둘이 연대를 한다.
예.
대연정으로 간다. 그렇게 해서 나왔을 때 이제 국민투표 대통령 선거랑 함께 그 3년 임기로 하고 내각제를 한다. 그걸 들고 나왔을 때 반응이 어떨까요?
누구의 반응이요?
국민 전체의 반응이.
그 경선에서 안희정 도지사가 지죠. 그러면. 김종인 대표가 본인이 전통적인 야권 지지자들한테 얼마나 미움을 받는지를 계산해서 빼고 있어요.
폭망하죠, 그렇게 돼.
근데 만약에 <laughs> 경선이 아니고,
예. 그러면 이제 그 김종인 대표의 구상대로 되려면 안희정 도지사가 탈당을 해야 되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김종인의 착각은 첫째, 자기가 얼마나 미움을 받는지 모른다는 거고요.
알아요. 그런데 여기서 하나가 보수 쪽에서는 아직도 나한테 40, 50%는 내가 대통령에 나갔을 때 찍진 않겠지만은 내가 대통령을 돕는다 했을 때 걔한테 힘이 실린다라는 것도 알고 계세요.
그리고 두 번째는 본인이 그리는 그림 구상을 완성시키려면 자기가 그 후보를 데리고 나갈 수가 있어야 돼요.
지금 민주당에 남아있는 3대 후보들은 안 나가요. 거기 또 자기 생각대로 안 되는 거죠.
못 나가죠.
예.
안 나가기도 하고.
안 나가고 못 나가고, 그러니까 김종인 대표의 구상은 자기대로 되지 않을 거라고 좀 봐요.
근데 혹시나 나갔을 때는 내가 대통령이 될 수도 있다라는 확신이 있으면 나갈 수도 있지
예. 안 나가요.
안 나가, 안 나가, 안 나가, 안 나가.
않나? 절대 안 나간다?
안 나가, 안 나가.
안 나가요. 예.
안 나가, 안 나가, 안 나간다고. 몇 번을 얘기해, 내가.
근데 지금 경제학자나 이런 사람들 얘기로는 전부 다 아주 정말 이 실력 있는 사람들이 하는 얘기가 김종인 안희정 카드 말 된다는 거예요.
아니, 그 사람들 생각이 안희정한테 안 물어봤잖아. 안희정은 안 나가요. 절대. 김종인 전 대표의 관점에서 푸른 거잖아. 각 후보를 어떻게 상대했는가.
저기 지지율만 집어넣으면 훨씬 재밌어요. 그 지지율이 딱 떨어지는 순간에 빠져요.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